80번 x하고 y 값이 이렇게 됐을 때 x분의 y분의 x니까 자, 쟤를 통분하면 xy분의 뭐야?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값을 구하라는 얘기지. 자, 그러면 곱셈의 변형 공식에 의해서 xy는 x 플러스 y의 제곱에 마이너스 2배 xy 값을 말하는 거야. 그럼 x 더하기 y는 뭐가 되냐면 3 플러스 2 루트 2 더하기 3 마이너스 2 루트 2가 돼서 자, 6이 된다는 얘기고, 자, x y를 곱한 거는 뭐가 되냐면 3 플러스 2 루트 2에다가 자, 3 마이너스 2 루트 2가 되니까 합차 공식에서 9 빼기 8 돼서 뭐가 되겠어? 1이 된다라는 얘기지. 자, 그렇게 되니까 이제 대입을 하면 분모는 1, 분자는 6의 제곱 빼기 2 곱하기 1이 되니까 36에서 뭘 빼? 2를 빼니까 34가 정답이네. 정답은 몇 번? 정답은 4번이.